궁금라들 다들 사랑은 잘하고 있어? 나는 알다시피 잘하고 있어. <laughs> 사소한 걸로 싸우고 화해하면서 재밌게 만나고 있지. 갑자기 왜 뜬금없이 사랑 얘기냐고? 나한테 남자친구나 썸남 고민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거든. 듣다 보면 특히 아직 썸 단계나 이제 갓 시작한 풋풋한 사랑 얘기 듣는 거 되게 재밌더라. 특히 풋풋한 친구들은 그런 고민을 하더라고. 남친이나 썸남이 갑자기 예고도 없이 만나러 왔을 때 난감해 라면서 메이크업 다 지우고 본연의 모습으로 편하게 있는데 왜 오냐고. 정말 남자들 머리에 각인시켜야 돼. 남자친구가 갑자기 집 앞에 찾아오는 건 로맨스가 아니라 공포라는 거. 준비할 시간 달라고 하면 눈치 없이 괜찮아, 민낯도 예뻐 라고 할 때 정말 주먹쥐게 되지 않아? 정작 우리는 전혀 괜찮지 않은데. 여기서 중요한 점, 너무 작정하고 베이스 바른 거 티나면 안 돼. 마치 민낯인 척, 원래 내 얼굴이 이렇게 화사한 척 해야 돼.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냐고? 바로 이걸 바르면 돼. 내추럴더마 프로젝트의 비타민 B9 톤업 미백 크림이야. 왜 하필 많고 많은 톤업 크림 중에 내추럴더마 프로젝트의 톤업 크림이냐고? 나도 메이크업 실장님이 추천해줘서 알게 됐는데 이게 톤업 크림계의 샷땡이라고 불린대. 되게 혹하지 않아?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고 그냥 발라서 보여줄게. 제형을 보면 수분감이 느껴지는 크림 타입이야. 게다가 향이 나지 않아서 더 좋아. 그리고 톤업 크림 특유의 퍽퍽함이 느껴지지 않아. 생크림 같은 제형이라 부드럽게 발리고 되게 촉촉해. 짠! 봐봐. 인위적인 톤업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화사해지지 않았어? 게다가 톤업은 물론이고 붉은기로 얼룩덜룩한 피부톤도 균일하게 맞춰주더라. 한 톤 밝아진 건 물론이고 은은한 광까지 돌아. 그리고 흡수가 빠르고 전혀 끈적이지 않아. 산뜻하게 마무리돼서 마스크에 쉽게 묻어나지 않을 거야. 개인적으로 나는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이 톤업 크림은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반톤에서 한 톤 정도 톤업이 돼서 마음에 들어. 향도 안 나고 톤도 자연스러우니까 좋아. 갑자기 남자친구나 썸남이 찾아왔을 때 바르면 딱인 거지. 그리고 동네 친구 만날 때, 운동이나 산책 갈 때도 민낯으로 나가긴 좀 그렇잖아. 이 톤업 크림은 지속력이 좋아서 운동할 때 흘러내리거나 무너지지 않을 거야. 아, 그리고 이건 일시적인 톤업도 도와주지만 미백 기능성 인증까지 완료했대. 그러니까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민낯 피부를 톤업하는 데 도움받을 수 있을걸?
궁금러들, 이제부턴 갑자기 남자친구나 썸남이 찾아와도 당황하지 말고 내추럴더마 프로젝트의 비타민 B9 톤업 미백크림으로 대처해보는 거 추천할게. 궁금러들, 질문 하나 할게. 혹시 다들 베이스 제품 어떤 거 가지고 있어? 메이크업 베이스? 파운데이션? 그럼 혹시 톤업 크림은 안 발라? 지금 내 질문 듣고 귀찮게 왜 톤업 크림까지 발라? 이런 생각하는 궁금러들 있지? 그런데 나는 오히려 톤업 크림만큼 활용도 높은 베이스 제품이 없다고 생각해. 민낯인 척 연출하기도 좋고 메이크업 베이스 대용으로 발라도 좋잖아. 게다가 파운데이션처럼 톤을 잘못 고를 일도 없고 그래서 참 좋긴 한데 그만큼 좋은 톤업 크림을 찾기가 힘들더라. 그래서 실패하지 않도록 꼼꼼히 따져봐야 돼. 말로만 구구절절 설명하는 것보다 보여주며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톤업 크림을 하나 가져왔어. 이건 내추럴더마 프로젝트의 비타민 B9 톤업 미백 크림이야. 톤업 크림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야? 바로 톤업이잖아. 내가 직접 발라볼게. 어때? 피부가 화사해졌지? 하얗게 둥둥 뜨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민낯이 촉촉하고 화사한 것 같은 느낌? 내 민낯이 원래 하얀 것처럼 예쁘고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 게다가 윤기랑 은은한 광까지 생겨서 마음에 들어. 자세히 보면 모공이랑 주름에 끼지도 않았고 되게 자연스럽게 톤업만 됐어. 그러니까 궁금러들도 톤업 크림 고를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톤을 보정해주는지 꼭 체크해봐. 근데 이거 피부를 자연스럽게 보정해주니까 예쁜 민낯 만들 때 바르기도 좋지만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메이크업 베이스 대신 바르기도 좋을 것 같아. 물론 톤업만 잘 된다고 덜컥 고르면 안 돼. 발림성이 좋아야 피부에 고르게 발리고 자꾸 손이 가지 않겠어? 아까 바르면서 새삼 느꼈는데 발림성도 좋아. 톤업 크림 하면 막연하게 떠오르는 그 퍽퍽한 질감이 아니야. 그냥 크림 바르듯이 되게 부드러워서 귀찮게 수분크림이나 오일을 섞어 바르지 않아도 돼. 워낙 촉촉해서 요즘 같은 겨울철이나 건조한 환절기에도 바르기 좋을 것 같아. 게다가 빠르게 흡수돼서 산뜻하게 마무리돼. 그래서인지 지속력도 좋아. 내가 테스트를 위해 미리 몇 번 발라봤는데 마스크에 묻어남이 적어서 수정 메이크업으로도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
그리고 파운데이션은 시간이 지나면 darkening이 생기거나 모공이 도드라지게 무너질 때가 있잖아. 이건 피부에 얇게 밀착돼서 그런가? 시간이 지나도 화사하고 매끈해. 그리고 톤업 크림 바를 때 꿀팁! 이마, 눈 밑, 광대 쪽만 밝아져도 두 배는 더 예뻐 보인대. 그러니까 얼굴 전체적으로 바르고 하이라이터 바르듯이 이마, 눈 밑, 광대에 한 번 더 발라봐. 그럼 지속력도 더 오래가고 사진빨도 잘 받을걸? 참고로 목에도 톤업 크림 꼼꼼하게 발라서 얼굴과 톤을 맞춰주면 더 자연스럽다는 거 알지? 그리고 얼굴뿐만 아니라 팔꿈치, 무릎, 겨드랑이처럼 톤업이 필요한 부위에 바르면서 관리해도 좋아. 이 톤업 크림은 몸에 바르고 바로 옷을 입어도 묻어남이 없으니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얼굴에 바르는 건데 성분을 따져봐야 하지 않겠어? 이 톤업 크림은 자연주의 성분을 사용해서 엄청 순하다고 해. 특히 피부 진정으로 유명한 성분이 고순도로 들어갔대. 그러니 피부가 민감한 궁금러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거야. 게다가 실리콘 성분이 들어가지 않았대. 이 성분이 모공을 막아서 트러블을 유발하거든. 그래서인가 발라도 피부가 답답하지 않아. 그리고 마음에 드는 점이 있는데 내추럴더마 프로젝트는 동물을 사랑하는 브랜드래. 이 톤업 크림은 영국 비건 소사이어티 인증을 받았다고 해. 내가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어서 그런가? 그래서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더라고. 궁금러들, 솔직히 파운데이션 바르기 귀찮을 때 많잖아. 내추럴더마 프로젝트의 비타민 B9 톤업 미백크림 하나만 쓱쓱 발라서 쉽게 톤 바로 잡아봐. 우리 티 안 나게 다 같이 예뻐지자.